예, 반갑습니다. 주식차트 분석 강영태입니다. 예, 오늘은 주식시장 시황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 국제유가 포함 1월 18일부터 1월 20일까지. 다음 주에는 원/달러 환율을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입니다. 지금 터닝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는 다음 주 되면 골드크로스가 나겠죠. 그러면 여기서 시세가 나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서 <clears throat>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봉에서 음봉을 좀 아래꼬리 말았죠. 다음 주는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이 라인까지 올라오는지를 한번 봐야 되겠죠. 이 평선 다음 주 되면 좀 내려오겠죠. 1120원까지는 이 라인 돌파를 하려고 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1120원. <clears throat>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도 지난달 시가까지는 올라오는지 봐야 되겠죠. 시가가 1108원이네요. 어쨌든 여기서 꼬리를 더 말고 올리는지 윗꼬리를 지금 없애는지를 봐야 되겠죠. 업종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가 반등은 나왔지만 모양이 조금 불안해 보입니다. 여기서 갔어야 되는데 지금 밀렸죠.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봉에서도 지난주에 시가까지도 못 미쳤죠. 마감했죠. 못 미쳤어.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도 이번 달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에서 제가 여기서 조심해야 된다. 지금 밀려버렸죠. 이 라인도 이탈했습니다. 여기서 반등이 한번 나오더라도 약하게 나올 것 같은데 쉽지 좀 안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여기서 어쨌든 여기서 돌리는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모양새가 조금 그렇죠. 여기서 돌릴 수 있을지가 조금 의문스럽습니다. 현재로서는. 아래 투자자들 매매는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개인이 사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외국인 물량 내놓고 있죠. 기관은 계속 팔고 있습니다.
코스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에서는 모양새가 그래도 조금 뭐 약간 살아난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날 좀 위험했었죠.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 그런데 지금 탄력은 그렇게 지난주 시가까지는 못 나왔죠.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 다시 음봉에서 양봉을 말아놨습니다. 올려놨습니다. 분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근데 여기서 그렇게 쓱 탄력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과연 좀 돌리기가 좀 약간 힘들어 보입니다. 코스닥도. 아래 투자자별 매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들은 이제 물량을 내놔 다시 매수세에 가담을 했죠. 그에 반해서 외국인들은 다시 물량을 내놓고 있죠. 기관들하고. 이미 나스닥 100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나스닥 100이 지금 뭐 금요일날 음봉이 나왔고 아래로 좀 달았습니다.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도 좀 양봉이 길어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가 좀 의문스럽습니다. 지금 현재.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도 아래꼬리 말고 올라갔죠. 근데 여기서 계속 갈 수 있을까가 참 지금 현재로서는 어쨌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지금 떠가 있습니다. 다. 다우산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우산업은 조정을 받았죠. 다음 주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는 뭔가 조금 밀리는 듯한 모습을 보이죠. 양봉이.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 지금 뭐 너무 다 떠가 있죠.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는데 좀 뭔가 지금 현재로서는 밀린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변동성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동성 지수가 이제 시가를 눌러가지고 밀었죠. 미국 시장이 상승을 하니까 일단 밀리고 내려왔습니다. 그래도 아직 추세가 안 죽었습니다. 다음 주 또 반등이 나오는지 봐야 되겠죠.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봉에서도 여기서 다음 주 양봉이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 밀리면 언제든지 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변동지수는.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는 지금 또 음봉은 밀려있지만은 미국 시장이 조정을 받게 되면 또 다시 올라갈 겁니다. 어쨌든 이 라인을 깨지 않는 한 어쨌든 관심을 가지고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브렌트 국제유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유가도 조금 더 밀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도 시가 밀려버렸죠. 시가 지난주 시가보다 밀려 내려가 버렸죠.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도 지금 현재 뭐 양봉을 유지하고 있지만은 어쨌든 상승하려면 이 라인까지 올라와줘야 됩니다. 예, 지금 시장이 조금 탄력이 떨어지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원/달러 환율이 살아나죠. 다음 주 원/달러 환율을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반등을 주게 되면은 지수들이 조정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